이번 추석 연휴 동안 제가 뭘 했는지 기록해보고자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 이곳은 평소에 자주 오는 곱창집이고 추석 연휴 동안 여자친구는 일본에 가기 때문에 같이 한잔하러 왔습니다. 고생했어. 음, 고소해. 저는 대창을 가장 좋아합니다. 음. 볶음밥으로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가줬습니다.
봐봐, 봐봐.
보고 있어, 보고.
올릴 때 뒤로 가는 거야.
올릴 때 뒤로 가. 집안일만 하시느라 많이 심심하셨나 봅니다.
상담을 받아보니까 시술을 받고 나서 이 주 동안은 얼굴 마사지를 안 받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경락은 못 받고 그 대신에 몸 마사지를 받으려고 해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요. 아우. 연휴 첫날 점심으로 어제 어머니가 사다 놓으신 햄버거를 먹어줬습니다. 내 머리처럼 빙빙 돌아요.
네. 그냥 제 박물관처럼 앞에 이렇게 좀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획사 하는
새끼손가락을 왜 올리죠?
천사백 명 중에 최종 여덟 명을 와.
비가 조금 오는군요. 스타벅스 가을 시즌 음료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사먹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헬스장에 오면 유산소부터 해주는데요. 경사 삼, 속도 육으로 삼 분, 속도 십이로 삼 분, 세 번씩 뛰어줍니다.
처음으로 이십육 킬로그램을 들어봤고 세 번째 들던 중 목에 뚝 소리가 나서 잘못된 것을 직감했지만 여섯 개를 목표로 들었기 때문에 끝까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날 목에 담이 걸리고야 말았습니다.
냉겨. 하나 드셔보십시오.
음. 운동 후에 먹는 집밥이 꿀맛인 것 같습니다. 숙주네?
음. 콩나물
콩나물인 줄 알았어.
운동하고 와서 이제 얼굴이 광이 나네.
진짜?
응.
집 가기 전에 다이소 들려서 삼각대를 샀습니다. 이제 밤 공기가 서늘하네요. 영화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추천! 영상 편집할 때 모니터 하나만 쓰니 불편해서 모니터하고 모니터 암을 구매해줬습니다. 아침으로 간단하게 라면을 먹어줬습니다. 제가 먹은 라면은 신라면 건면이고 건면이라서 아침에 먹기 부담이 덜해 손이 자주 가는 편입니다. 아끼는 옷을 드라이 클리닝에 맡기고 파마를 하기 위해 미용실로 왔습니다. 기다리기 심심해서 동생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는 안 받고 카톡이 왔습니다.
친구랑 잠깐 만나기로 했는데 집 앞 백화점 일 층에 카멜커피가 새로 생겨 오게 됐습니다.
크림인가? 그래서 씨씨씨인가?
카멜 두 잔 하고요. 씨씨씨 하나요.
그거 나 그 십 퍼센트 커피 알아?
어, 알아.
거기에
에스, 아인슈페너 느낌?
커피 있거든?
아,
그거랑 진짜 맛 비슷하대. 죄송하고
이 양에 육천오백 원?
지려?
음.
오 킬로그램는 사회에서 스트리트 푸드 먹었는데 얘는 그런 거 없었어.
집에 돌아와 아버지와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희 집은 명절이 육 년 전쯤부터 없어져서 큰 집에 안 가는데요.
막 올라오는 이런 생각이야. 먹을 때.
야, 집에 오늘은 집에서 어디 나가자는 것도 귀찮은데.
그러다 보니 명절 때 왁자지껄했던 그 분위기가 가끔 그립기도 합니다.
아이고, 김치 줄게.
이제 부산 가도 이제 애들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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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정들 있고 이제 소, 자기 자식들도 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옛날처럼 어떤 이제 그런 게 재미가 없어.
전날 주문했던 모니터가 도착했습니다. 가격 대비 화질은 나쁘지 않아서 가성비 좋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 입문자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식으로 불닭볶음면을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해줬습니다.
뭐가 가장 중요해요? 형님이 좋아하시는 만화는 보통 뭐 어떤 거 있으세요?
음, 옥토신계 그
사실 준비해온
아, 근데 가끔 빨리 와, 이게 키메츠노 야이바 이거 그죠?
형님 그러면 매니저님 통틀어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탱크에서 저는 지브리 쪽으로 빠졌지.
아,
빠져가지고.
오.
어, 아니, 해주세요.
뭐해? 응?
엄마 요리하는 모습 찍게.
지금 또 엉망일 때 찍냐? 꼬다리를 안 잘라갖고 또 엉망일 때 찍어?
부끄러워하는 어머니.
제대로 할 때 찍어야지. 꼬다리를 안 잘라갖고. 뚜껑 좀 열어주시오.
음. 음.
응, 깻잎전 이따 가려고.
음.
깻잎전은 저녁에.
튀김, 고구마 튀김도.
응, 고구마 튀김 하나 샀어.
음.
석주스게 김밥 먹고, 쟤는 매일 뭐 먹고 있나, 김밥. 내 김밥이 이렇게 맛있대. 어? 뭐든지 자연스럽게 조회수가 오른다?
영상 찍는다고 어색해하니 어머니께서 조언해 주십니다.
요새는 대보나라가
구독자 몇 명이야?
일곱 명이던데?
<laughs> 수연이, <laughs> 너, 엄마, 어?
이제 안 하는데? 나 구독 안 했는데?
안 했어?
천국의 계단을 타니 그동안 마셨던 술들이 하나둘 떠오릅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내가 또 술을 마시면 사람에게 포기해. 시바스리갈입니다. 끝맛이 부드러워 맛있습니다. 다음날은 비가 하루 종일 왔고 미뤘던 영상 편집도 하고 책도 읽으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엄마표 김밥과 불고기.
김밥 아닌데, 계란말인데.
맛있다.
맛있지?
응.
예쁘게 잘 됐어.
오늘 화요일이잖아. 벌써? 잠만 자다 끝나는 것 같아.
운동도 했잖아. 엄마를 못 먹여서 안달이구만. 감사합니다. 뭐야.
한번 먹어봐.
음, 맛있겠다.
어때?
그
사온 보람이 있네요.
익혀봐봐, 이게 더 식었겠다.
백화점 갈비인가? 음, 얼마나 하는겨? 음.
음. 몰라. 하여튼 아주 깨끗이 먹네 그냥.
엄마 일, 이, 반대로.
먹은 건 전데 운동은 어머니가 하고 계시네요.
반대로. 와, 동체시령 아닌겨. 어, 쭉 가, 쭉 가.
취한 오빠 데리러 온 동생.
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 봐줘야 돼.
아니, 안 봐도 돼.
아, 여기 봐줘야 돼.
하.
센서까지 옵션 타협을 해 아직도 운전을 감으로 하는 동생.
와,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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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아빠! 아빠가 시켜서 이 데리러 가라고.
그러니까
엄마! 정말 너무너무 힘든 한 달이었어, 내.